2008년 무자년, 그들이 온다. 치열한 경쟁을 뚫은 3명의 도전녀.
돌아왔구나. 여우도 보통 여우가 아니야.
그리고 그들의 인연을 맺어줄 3명의 점술 수호천사까지. 어디에서도 만날 수 없었던 짜릿하고 발칙한 love 게임이 시작된다. 이보다 더 아찔할 수 없다. 초특급 킹카를 사수하기 위한 도전녀들의 말초적 서바이벌. 무조건 성공해라. 킹카 유혹작전. 단계별 미션을 성공하면 총 400만 원 적립. 단 미션 실패 시 누구도 상상할 수 없는 무차별 벌칙이 그들을 기다린다. 세상에 공짜는 없다. 총 400만 원의 적립금과 킹카의 마음을 사수하라. 사랑이냐 돈이냐 오로지 이긴 자만이 누릴 수 있는 아찔한 희열, 복불복 러브서바이벌 게임. 여기 하나 더. 킹카의 마음을 사로잡은 그녀에게 1캐럿 다이아 목걸이는 물론 운명의 그녀를 선택 시 100만 원이 더 추가, 총 500만 원. 2008년 천생의 연인을 찾기 위한 신개념 러브서바이벌. 단 하나뿐인 운명을 찾기 위해 이들이 나섰다. 적중 100% 신통력을 자랑하는 화제의 점술가 3인방. 3박 4일 동안 킹카를 유혹할 여우, 그 주인공을 공개한다.
여우가 돌아왔구나. 여우도 보통 여우가 아니야.
첫 번째 도전녀 한현희.
킹카? 아, 궁금해. 빨리 보고 싶다.
뽑히기 위해서라면 뭐든지 다 할 수 있다. 대한민국 초특급 여우 한현희. 그리고 그녀의 든든한 수호천사 꽃미남 월명 확정. 두 번째 도전녀 박명은.
잘생겼으면 좋겠어요. <laughs> 키도 좀 컸으면 좋겠어.
돈 많고 뽀대나는 남자.
처음 만난 남자도 10분이면 유혹 끝. 오로지 자신감 하나로 승부한다. 원조 공주병 박명은. 그녀가 냉정한 점기로 유명한 타로 전문가 한다형과 뭉쳤다. 마지막 도전녀 김다영.
야, 어디다 대고 그렇게 웃음을 흘려? 이렇게 해퍼? 어디다 쓸래? 아유.
되게 궁금해요. 어떤 분인지. 기대 반, 실망은 안 했으면 좋겠는데. 예뻐져라 피부야. 킹카의 마음을 뺏을 자신 있어요.
웃기도 잘 웃고 울기도 잘 우는 실속광 오지랖 짱 김다영. 독설도 마다치 않는 다비와의 혼연일체 기대하시라. 완벽궁합 환상의 듀엣. 각각의 개성과 점수를 토대로 킹카 유혹 스타트!
그리고 이들을 한꺼번에 불러 모은 자, 드디어 킹카, 그가 온다. 가수 김상혁의 진영, 오늘의 주인공 킹카 김상만. 인터넷 쇼핑몰 후주의 얼짱 CEO 김상만, 소속 직원 10명, 하루 주문량 500건 이상, 발빠른 패셔니스트를 사로잡아 하루 평균 매출 약 1,500만 원. 외모, 능력, 스타일 모두 퍼펙트. 김상만, 킹카 확정. 첫날 밤 도전자들의 거침없는 유혹은 시작부터 치열해지고 단계별 100만 원씩 적립되는 미션 성공을 위한 점술가와 그녀들의 두뇌 플레이.
너는 무조건 앞으로 까야 되고.
미션 성공자와 탈락자의 희비교차 순간 그 누구도 피할 수 없다.
미션 할 거야, 미션.
1단계 미션에서 선택된 현이, 킹카와 둘만의 짜릿한 데이트를 즐겼으나 미션 실패로 점술가에 혼쭐나고
너 거기서 여기 도전자들 물에 빠진 거나 뭐가 다르니 지금?
재시도 끝에 성공한 미션.
진짜로 아닌 것 같아.
하지만
미션이니까 나는 좀 이해해줬으면.
킹카의 냉담한 반응.
아, 그럼 민망하지.
똑똑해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킹카와 한 침대에 있는 모습을 영은과 다영에게 들키고 마는데
이 부분 다 잘라주고 들어간 거 없죠?
결국 현이는 제작진에게 촬영 불가 통보를 하고 도전자들의 신경전은 한층 깊어진다. 킹카를 사수하기 위한 본격적인 시간, 수영장 단체 데이트. 그리고 예상치 못한 복병, 다영의 본격적인 유혹이 시작된다.
야, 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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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아니야, 지금 당황스러워. 야, 야, 진짜. 아, 야, 고마워. 야, 아, 야, 진짜.
아니, 아까 너무 재미없게.
대박이다. 대박이다. 기분이 좀 안 좋아 있었는데, 아, 대박인데요, 진짜. 어쨌든 뭐 몸매가 좋고 안 좋고를 떠나서 그래도 자기가 이렇게 막 준비를 하는 자세가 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와, 대박이야.
아, 붕대는 좀 심하잖아요. <laughs> 붕대보다 더한 게 어딨어.
붕대 하나로 초반 기선 제압한 다영. 킹카의 호감을 이끌어낸 그녀는 과연 끝까지 킹카의 마음을 지킬 수 있을까?
지금 보면 유연성 있는 여자거든? 그러니까 130부터 시작해서 통과를 3명이 다 통과를 하면 10cm씩 낮아지는 거야.
림보 게임으로 킹카를 사로잡아라. 최대한 유연하고 미끈하게 초절정 섹시로 승부하라. 승자에겐 짜릿한 마사지가, 패자에겐 찜질방 감금이 기다린다.
그러면 보자, 유연성.
림보 게임 스타트!
우리 영희 같은 경우는 물 기운이 이렇게 좋지 않아서 사실 물가에 많이 안 있었으면 했는데 오늘 물테랑이 너무 많다 보니. 표정 관리 좀 해. 바보 같다니까 너 지금. 오, 뭐야 이게 지금.
게임은 우리가 이겼어. 독하게 나가자고.
두 번째 미션 결과 몸개그만 하고 실패한 허당 타령. 뻣뻣함 그 자체였던 영은 뻣뻣함을 못 이기고 탈락. 유연성 하나로 성공한 현이가 미션 적립금 100만 원 획득.
저게 뭐하냐, 앞에 보고.
아니 꺼지. 아니 저기. 걔는 괜찮대잖아 지금. 괜히 기운 빼가지고 왜 기어나와가지고. 아, 나 쓰러질 것 같아요 지금. 아, 그래.
아, 물 좀 주세요.
난 나이가 있다. 어?
나 얼굴 완전 빨갛지?
기분 묘해요. 낯선 남자의 손길이 가니까. 뭘 카메라가 왜 필요해요 지금?
두 번째 미션에 성공한 현이는 다시 킹카의 마음을 사로잡은 걸까?
뭐야? 무슨 수작이야?
어떻게? 나 상만이야. 10분 후에 얼굴 마사지 팩 해줄래? 방보아. 팩. 갖고 가서 잘해야지. 어떻게 떨린다.
들어와. 안녕.
안녕. 오빠.
응.
아까.
응.
근데 오빠 괜찮은 거 되게 피곤해 보이는데?
아니, 이거 아니야, 피곤. 아, 그 네가 나 덮어주면 내가 너 덮어줄게. 아, 그냥 해줄게. 해주고 싶어서 그래.
알았어.
이렇게 지구야. 야, 뭐가 뭐 얼굴 큰 거 아니야. 아니야, 착하면 됐지.
따라하는 거야.
아니, 아니.
어디가 언니?
왜 여기 있어? 잠깐 나온다 그랬잖아. 너 진짜 누구 만나는 거 아니지?
응.
진짜지?
응.
그럼 키가방에 한번 가볼래?
왜?
근데 오빠 내 번호 이거 어떻게 알았어?
사진 좀 보자. 알지? 네가 뭐, 이거 너야?
응.
예?
쟤 누구야 근데?
오빠 머리 어떻게 뒤에?
아, 미안.
<laughs> 뒤에 어떻게?
야, 너무 추해. 야, 일단, 야, 마스크 좀, 야, 마스크 떼봐.
떼고.
안 아픈 게 나아오자.
나 몰래 왔어, 일부러. 되게 살금살금.
진짜?
응.
지금 누구야 근데 옆에 있는 사람?
아니, 모르지. 난 똑같이 잠깐만.
<laughs> 다영이 어디 갔어?
다영이 마사지 해주려고.
야, 복수해.
뭐해?
추가 불렀다잖아. 아, 얘한테 문자가 왔더라고, 3시에. 만나자고. 그래서 이제 나갔지. 그래서 나가서 기다렸는데, 어? 안 오는 거야. 안 와가지고 얘는 그냥 추운데 기다리고 있다가.
아, 언니가 보낸 거야, 오빠한테?
아니, 킹카가 온 거야.
오빠가
내가 지금 아까 3시 20분인가 혼자 떨고 있었던 거야.
왜? 보고 누가 가라 그랬어요?
팩 붙이면서 뽀뽀했냐고.
아, 그거 못했죠, 당연히 아직.
팩 붙였어, 안 붙였어?
붙였어요.
붙이면서 하라 그랬잖아. 너무 시키는 대로 하네, 계속 진짜. 아니, 시키면 왜 시키는 걸 안 하냐고. 내가 뭐라 그랬어, 너. 너 그냥 가가지고 명민처럼 이렇게 손잡고 뭐 하지 말고. 어? 도구가 있었잖아, 도구가.
다현이방 들어가서, 다현이가 들어가서 마사지 했다고?
그래. 그 하고 있는 거 봤댄다. 야, 괜찮아. 어?
응.
카메라 보냈었잖아.
아, 그 번호로 왔다고? 그러니까 이거 옷 입고 나왔구만, 아까 잔다 그러고.
말 마라. 좋아가지고. 아, 야, 여기 너 내일 짐 싸.
영훈아, 영훈아 울지 마.
아니, 무슨 우리한테 억하심정 있냐고.
명은과 다영에게 날아온 한 통의 문자. 서로를 의심하는 최악의 상황으로 몰고 가는데 의문의 문자 메시지. 과연 누가 보낸 문자였을까? 그 진실은?
응. 나한테 문자 보냈어? 문자 안 보냈어? 어? 문자를 잘못 보냈다고? 아, 다영이한테 보낸 건데 나한테 보낸 거야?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미안할 건 없고, 다영이한테 보낸 건데 나한테 잘못 보낸 거야? 아, 저장을 잘못해놔가지고 그렇게 보낸 거구나. 음. 아, 난 나한테 보낸 줄 알았네. 어? 뭐가 미안해. 잘 자.
세 번째 미션 시작. 개별 접촉. 1대1 데이트에서 킹카의 선택을 받아라.
언니 어디 가요? 노래방. 노래방. 어? 아, 뭐 이상해.
각각의 데이트 장소 확정. 벌칙은 천하일미. 킹카의 선택을 받지 못하면 가혹한 무언가를 먹어야 한다.
천하일미 이러면 우리 어떻게 알아?
벌칙인데 뭐 맛있는 거 먹으러 가고 막 이런 거 아니야?
그런가? 아니면 뭐 못 먹을 거야? 못 먹을 거야 먹이는 거 아니야?
보자. 네 오늘 네 운기가 도화가 만발하는 시기야. 무슨 말이냐고 하면은 복숭아꽃이 활짝 폈다는 얘기거든. 그럼 뭐야? 네가 충분히 유혹을 할 수 있다는 거 아니야. 유혹의 선이 뭐냐면은 스킨십을 많이 해야 돼. 스킨십을 많이 하는 건 살을 많이 비벼야 된단 말이야. 다리 요런 데 잘 비비고 오빠도 주물러주면서 저기 하고 요런 식으로 접근하면 되잖아. 응? 오빠 왼쪽에 앉아.
왼쪽에?
응. 그것만 네가 딱 중요시하면 돼. 오늘 네가 도화가 최고니까 꼭 오늘은 유혹을 해야 돼. 어? 딴 사람들은 그런 거 없어.
옷 갈아입었어? 아, 그래.
이거 심은 거야?
아니,
일단 산 거?
응. 뭐 허브 무슨 뭐래? 꼬여. 잠깐만 느낌 와. 살살 하셔, 살살 하셔.
이렇게 바로 네.
오빠 너무 아프게 하지 마세요. 진짜. 오빠가 많이 진짜 피곤했나 봐.
아, 진짜. 안 아파, 안 아파.
이건 좀 아플 것 같은데?
자, 앞뒤가 똑같아요. <laughs> 앞뒤가 똑같아요. 와, 명품이야, 명품, 진짜.
오늘 다영이가 이 노란색, 금색 이런 게 좋아요. 그래서 노란색을 찝으라 그랬는데 역시 무조건 내려왔어. 아우, 분위기 좋아요 지금.
아.
아. 아. 가만히 있어. 아, 가만히 있어. 아.
다 먹어야지. <laughs> 안 들어가, 어떡해.
근데 옷이 그게 뭐냐고. 화장도 내가 하지 말라 그랬지. 그냥 기초 화장만 하라 그랬지. 근데 화장 다 해놓고, 응? 옷 이렇게 지금 입고 지금 그리고 나가겠다는 거 아니야 지금. 내 의견 다 무시하고 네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내가 분명히 생으로 나가라 그랬지. 화장 기초 화장만 하고. 너 지금 이게 꾸민 대로 이 상태로 그대로 나가. 그래 저 사람이 얼마나 널 받아주나 내가 한번 두고 보겠어 그러면. 너 내 말을 틀린가 네 말을 받은가 그럼 봐봐 그러면. 그거 말고 편한 게 없냐고.
없어요.
없어? 너도 가려봐 나가.
제가 저거 갖고 온 옷인데 입으려고 편안하게 동생처럼 나가라 그래서 귀여운 거 입으려고 갖고 온 건데 아까 방에 계실 때 제가 보여드렸거든요. 입는다고. 갈아입고 화장하는 것도 색조 안 하고 다래끼 난 것 때문에 라인 그리고 그런 거 다 보셨는데 갑자기 화내시니까 마음에 안 드셨나 봐요. 제가 일부러 막 안 하려고 그런 건 아닌데.
가서 너무 노랫노래만 부르면 안 될 것 같아, 지금. 내 생각에는 이 카드 같은 경우는 내가 앞에 막 달려가다가 앞에 장애물에서 좀 멈춘 카드야. 약간 좀 침체되고 지루한 분위기 카드가 나왔어. 너 감정 조절 잘해야 된다. 그런 게 생각이 울컥 나면서 네가 네 평정심을 좀 잃을 수가 있어.
어.
그래서 그거를 일단 제일 조심을 해야 돼. 내가 봤을 때는. 화만 내지 마 일단. 그러니까 욱하는 거 나지 마.
나는 의연한 척은 할 수 있는데 약한 척은 못 하겠어, 솔직히.
노래 나 먼저 할까? 숨쉬기 자연스럽게
카드를 뽑아보니까 슬픈 분위기로 나가면 너무 지루하고 침체될 것이라고 제가 카드에 나오기 때문에.
핸드폰 검사요. 핸드폰 검사. 핸드폰 검사요. 네, 네, 이거 할래요.
잠깐만, 잠깐만.
줘봐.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 줘봐, 줘봐.
잠깐만. 잠깐만.
아, 줘봐, 줘봐. 아, 줘봐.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 줘봐, 줘봐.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 보자.
너 지금 거부하는 거야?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줘봐, 줘봐. 아니, 비밀번호.
아, 딴 거 부를까?
아니, 비밀번호 뭐야?
아, 왜?
진짜 네가 나한테 했던 게 진짜인지. 아니, 내가 지금 안 봐도 돼, 진짜. 내 보지 말라고 하면 돼. 형, 지금 카메라 꺼주세요. 형, 지금 카메라 꺼주세요. 아, 형 별론 것 같아. 자, 빨리 가죠, 그냥. 네. 명훈 씨나 뭐 조천 선생님이랑 다 똑같죠. 편하고. 그냥 그런 것 같아요. 아니, 좀 별로.
카메라 이런 거 없이 그냥 오빠랑 잠깐만 얘기하면 안 될까?
남자친구가 있어? 한 행동들은 진짜라고 하는데 뭐 믿음이 안 가죠. 일단 그냥 별로였어요. 이상한 애죠. 그러니까 아이돌? 도라이? <laughs>
이 마음을 어떻게, 언니 어떻게 정리 좀 해줘. 그 찍지 말고 정리 좀 해줘.
네가 정말 마음이 있었어? 상만이가?
점점.
점점?
응.
점점. 아, 딱 보고서 막 완전 반했네 이건 아닌데. 점점 왠지 여기 있으면 언니는 지금 도전자가 아니잖아. 세상에 쟤밖에 남자가 없는 것 같아, 진짜로.
이 천하의미에 대한 벌칙을 해야 돼요.
잠시 후 1대1 데이트의 승자와 벌칙 수행자가 정해진다. 그녀들을 경악하게 만든 가혹한 벌칙.
씹어 먹어야지 효능이 좋대요.
과연 천하임의 보양식은 무엇일까?
다진다고 씹어 먹은 거. 벌칙까지 가.
유혹의 밤, 킹카를 둘러싼 그녀들의 마지막 혈투. 그날 밤 킹카와 함께 있던 그녀는 누구일까?
야, 너 가격 티나잖아.
한치 앞을 예상할 수 없는 킹카의 최후 선택. 잠시 후에 공개됩니다.